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일일 일월입니다. 유월 한 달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명명품 육 종과 무명 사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좋은 품종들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호정무지입니다. 호정은 단엽 중투이고요. 이 개체는 호정무지입니다. 호정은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작상태 건강하고요. 종자목입니다. 이 번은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엽성 빳빳하니 힘이 있네요. 어, 옆에 스크래치 있어서 가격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삼 번은 항산반화 미금입니다. 어, 산반화 중에서도 어떠민 품종이지요. 입장마다 항산반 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신화는 정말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사 번은 두화소심 일월화입니다. 어, 진청의 엽성이고요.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고요. 전진촉 목대 실하게 나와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신화 정말 예쁩니다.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오 번은 호피반입니다. 모촉은 호피무늬가 없고요. 하지만 전진촉은 호피무늬 떡장부터 시작해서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금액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오 번은 주홍소심 구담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칠 번은 주금두화입니다. 무명이고요. 엽성은 진녹의 엽성으로 초세 예쁩니다. 어, 배양을 잘 하셔서 주금두화 예쁘게 한번 개화시켜 보십시오. 팔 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사피무늬 입장마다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신화에도 무늬 발현 잘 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신화 성장하면 초세에 어우러질 것 같습니다. 칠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엽성 빳빳하니 힘이 있고요. 색감 좋습니다. 또한 중안무늬 좋고요. 어, 여러 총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복륜복색 천일입니다. 어, 현재 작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어, 예쁘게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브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호정무지입니다. 호정은 단엽 중투입니다. 아, 이 개체는 호정무지이고요. 뭐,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초세도 예쁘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건강하고 좋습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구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호정무지 입실하여 배양해서 호로 한번 터트려 보십시오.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 많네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자마도 하나 보입니다. 아, 엽성은 깔끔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단엽 중투, 호정, 무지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만물입니다. 만물은 주금두화입니다. 어, 현재 작은 빳빳하고요. 힘이 있습니다. 또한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고요. 어, 종자목입니다. 어, 이 끝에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그리고 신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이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주금두화 만물 배양해 보십시오. 만물 뿌리입니다. 뿌리 네 가닥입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네요. 아, 엽성은 진녹의 엽성입니다. 아, 이 끝으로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주금두화 만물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미금입니다. 미금은 입변 항산반이고요. 어, 현재 삼 반 중에서도 어뜸인 품종입니다. 현재 작은 어, 엽성 빳빳하고요. 그리고 잎장마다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모촉에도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그리고 신화는 화려하게 항산반무늬 뽐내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어, 신화 정말 예쁩니다. 변도 좋고요. 전진 한 촉입니다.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이에 영 점 팔, 금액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입변 항산반 미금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미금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뿌리들 내려오고 있고요. 깨끗하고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잎장마다 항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입변 항산반 미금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사 번은 일호라입니다. 일호라는 두화소심입니다. 각종 전시회에서 수상 경력 화려하고요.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엽성 빳빳하고요. 힘이 있습니다. 또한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고요. 전진촉 목대 실하게 나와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총 네 촉인데요. 전진 전진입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쫑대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십삼에 일 점 영, 금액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두화소심 일호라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일호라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좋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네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쫑대 하나 있습니다. 아, 엽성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작 아주 좋습니다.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아주 좋네요. 두화소심 일호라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오 번은 호피반입니다. 어, 변이 아주 좋네요. 그리고 모촉은 무늬 발현이 없습니다. 호피 무늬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요. 하지만 전진촉은 떡장부터 시작해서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두 촉이고요. 치수는 구에 영 점 육, 금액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모촉에 무늬 발현 없고요. 약간의 스크래치 있어서 가만, 가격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호피반 뿌리입니다. 어, 뿌리 총 여섯 가닥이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또한 새로운 뿌리 한 가닥 내려오고 있네요. 어, 엽성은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구담입니다. 구담은 하얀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홍소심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경력 화려하고요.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작상태 괜찮습니다. 어, 좋네요. 두 촉입니다. 전진 전진이고요. 또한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각각 한 가닥씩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사에 영 점 칠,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주홍소심 구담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구담 뿌리입니다. 아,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이 모두 살아 있습니다. 배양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벌브 주위 깨끗합니다. 어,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 각각 뿌리 한 가닥씩 잘 내리고 있네요. 그래서 촉수 늘어날 것 같습니다. 아, 엽성도 아주 좋네요. 주홍소심 구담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칠 번은 주금두화입니다. 어, 하얀과 색감이 좋은 주금두화인데요. 무명입니다. 아, 엽성 진녹의 엽성이고요. 건강하네요. 깔끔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일에 영 점 팔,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무명 주금두화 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쁜 주금두화 개화시켜 보십시오. 주금두화 뿌리입니다. 전진 한 축의 뿌리 세 가닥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작은 작은 종자목이지만 깨끗하고 좋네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어, 사피무늬 아주 좋습니다. 어, 잎장마다 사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촘촘한 녹점들 아주 좋네요. 한쪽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어, 신화에도 사피무늬 발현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어, 신화가 성장을 하면 어, 더욱더 추세는 오르질 것 같고요. 치수는 이십삼에 영 점 육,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무명사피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사피 뿌리입니다. 아, 뿌리 총 네 가닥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에도 사피무늬 발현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모촉은 사피무늬 정말 화려하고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엽성이 힘이 있고요. 빳빳하네요. 작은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중안무늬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삼에 영 점 칠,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약간 검은 뿌리들 단단하고요. 새로운 뿌리도 내리고 있네요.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어, 엽성은 색감 좋고요. 엽성 빳빳하고 좋습니다. 입변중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천일입니다. 천일은 복륜복색입니다. 복륜복색 분야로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 중에 하나이고요. 어, 저희도 올해 전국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어, 현재 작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 외촉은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깔끔하네요. 두 촉입니다. 전진 전진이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포트 위로 살짝 올라왔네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치수는 십구에 영 점 팔오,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복륜복색 천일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천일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네요. 어, 약간 검은 뿌리 있는 것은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어, 엽성은 어, 모촉은 이 끝이 조금 잘린 게 있지만 전진촉 깔끔하고 좋습니다. 복륜복색 천일 배양해 보십시오. 유월 일일 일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유월 한 달도 행복하고 정말 기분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감사합니다.